하하, 핑.
허허 핑퐁.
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코치님 오늘은 뭐에 대해서 하나요?
오늘 저희가 횡회전 서비스 화쪽이 길게 오면 리시브를 할 겁니다.
네.
저희가 앞에 짧은 횡회전 서비스 리시브를 했잖아요. 그 오늘은 길게 리시브를 할 겁니다.
네. 네.
자세 한번 잡아보세요. 다리는 똑같습니다. 가서 처음에는 포핸드 있죠.
네. 네.
포핸드 치는 느낌으로 임팩트를 좀 줘서 칠 겁니다. 자, 가서 치고, 자, 가서 치고. 이것도 라켓이 저희가 포핸드 칠 때 이렇게 들고 치잖아요. 그 느낌을 치셔야 됩니다.
네.
내려가시면 안 돼요.
음, 네.
들고 친다는 느낌을 치시면 돼요.
네.
처음에는 치게 되면 포핸드 쪽으로 저희가 지금 하고 있잖아요.
네.
포핸드 쪽으로 잘 안 가시면 저희가 앉는 느낌 있죠.
음,
서로가 이렇게 앉는 느낌.
네.
앉는 느낌으로 포핸드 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음, 네.
그 다음에 박자는 저희가 어떻게 치라고 했습니까?
박자는 맞고 뜨면 바, 아, 맞고 바로.
예, 박자가 느리게 치면 안 돼요.
빨리. 네.
맞으면 바로 친다는 느낌을 치셔야 됩니다.
네.
자, 가서 치고, 자, 가서 치고, 라켓 내려가시면 안 돼요.
네.
자, 들고 치고, 자, 들고 치고, 자, 들고 치고. 자, 이게 일 번입니다.
네.
이 번은 저희가 맹공 드라이브를 했잖아요.
음.
맹볼 드라이브를 할 겁니다.
네.
자세 잡아보세요. 자, 가고. 당연히 라켓 뒤로 좀 빼야 되겠죠.
네.
그 각을 좀 숙이시고요. 그 공이 있으면 약간 윗부분 있죠.
네.
윗부분을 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빼고. 이것도 박자 맞으면 바로 스윙을 집어넣으셔야 됩니다. 자, 빼고. 자, 드라이브. 자, 빼고. 드라이브. 자, 빼고. 드라이브. 자, 이것도 당연히 공이 돌기 전에 스윙을 바로 하셔야 됩니다.
네.
자, 가서 드라이브. 자, 가서 드라이브. 자, 두 번 돼요. 드라이브. 내리시면 안 돼요.
어.
위에. 자, 한 번 더. 자, 이게 두 번째고요. 세 번째는 저희가 앞에는 점프하면서 친 게 없어요.
네. 네.
지금은 점프하면서 드라이브를 하나 할 겁니다.
음.
자세 잡아보세요.
네.
자, 틀고 드라이브입니다.
어.
자, 점프하면 드라이브. 또 빼고 점프하면 드라이브. 빼고 점프하면 드라이브. 자, 두 번 더요. 빼고 점프하면 드라이브. 빼고. 저희가 점프하면서 넣는 이유가 앞에 너클볼을 저희가 가서 했잖아요.
네. 네.
시간적 여유가 있어요. 근데 이제 좀 빠른 서비스나 회전 서비스가 빠르게 오면 점프하면서 치는 것도 있어야 됩니다.
음. 네.
그래서 지금 저희가 회전 서비스 긴 거에서는 점프하면서 치는 것까지 영상을 넣었습니다.
네.
자, 오늘도 하나님께서 시범 잘 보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